만약에 멤버 중에 군대를 간다라고 하면 완전체로 이제 보는 콘서트는 또 마지막이니까 기대가 되는 부분이 광고 출연료 이쪽에서도 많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게, 일 층의 대부분 명품들은 다 블랙핑크 멤버들이 ambassador거나 실질적으로 이제 엔터 플랫폼에서 살아남은 이제 플랫폼은 이제 위버스가 좀.
한경글로벌마켓 한글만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경제신문 허란 기자입니다. 퇴근길에 찾아가는 여의도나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하이브 과연 언제쯤 리오프닝 수혜가 시작될까를 준비했습니다. 안진아 이베스트투자증권 연구위원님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사 개월 전에 하이브와 친구들을 주제로 인터뷰를 했었었는데요. 그때 이제 리오프닝 수혜주로 하이브와 엔터들이 주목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러다가 델타 변이가 와버렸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다시 또 이제 reopening의 본격 수혜가 이달부터 사실 나타날 것 같은데 이 타이밍은 시월이다 이렇게 봐도 될까요?
지금 한국을 포함해서 아시아 쪽은 사실은 아직까지는 reopening이 되기에는 이른감이 있어요. 접종률과 상관없이 일단 확진자 수나 이제 사회적인 거리 단계 두기 이런 거를 봤을 때는 오프라인 수혜를 보기에는 아직까지는 좀 조심스러운 단계지만, 해외 같은 경우 보시면 지금 뭐 미국도 그렇고 유럽도 그렇고 한창 뭐 패션위크도 다 진행 중이거든요. 근데 오프라인으로 no mask로 이제 다 그런 대면 쇼라든지 음악 페스티벌이라든지 콘서트가 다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뭐 거리두기 단계 뭐 이런 것도 한국에만 있는 좀 특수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해외 같은 경우 이런 서구권 중심으로 먼저 이제 풀린다라고 하면 북미권이나 서구권의 이제 글로벌 팬덤을 가진 아티스트를 보유한 엔터사들 중심으로 이제 reopening의 수혜를 먼저 좀 순차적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봤을 때는 해외 레이블을 보유하고 있는 하이브가 그 수혜를 볼 수 있겠네요.
해외 레이블도 보유를 하고 있지만 글로벌 아티스트를 보유하고 있느냐를 먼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는 하이브가 십일월 말과 십이월 초에 사 회 정도 이제 엘에이 소파이 스테디움에서 이제 공연을 할 예정이고요. 관람객 수용이 보시면 칠만 명 정도인데 최대 십만 명까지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한 이십팔만 명에서 사십만 명까지도 이제 모객을 할 수가 있고, 오프라인 공연을 하게 되면 이제 온라인 공연도 같이 좀 진행을 동시에 할 것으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사 분기와 일 분기 시점에 엠디나 이런 굿즈 같은 경우도 이제 같이 올라오는 그림이기 때문에 실적은 삼 분기 때 연내 최고치로 보고 있었는데 사 분기에 오프라인 콘서트 재개되면 이러한 모멘텀들도 이제 실적에 더 반영이 돼서 사실은 사 분기 내년 일 분기로 갈수록 하이브 같은 경우는 실적도 좋고 모멘텀도 좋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이브의 사 분기 실적과 내년 일 분기 실적이 좋을 것이다, 모멘텀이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목표 주가는 지금 오십만 이천 원인 상태예요.
네.
그러니까 이게 상반기 때 목표가를 잡으신 거 그대로 유지하고 계신데요. 아무래도 그러면은 실제 온오프라인 콘서트 이후에는 목표가를 좀 상향할 그런 계기가 되겠네요.
저는 근데 이미 다 그런 것들을 반영을 해서 십이 개월 포워드 기준으로 만든 목표 주가라서요.
뭐 사실 이거보다 더 뛰어나는 뭐 오프라인 콘서트 기대감이라든지 뭐 이타카홀딩스 그때 인수하면서 제가 확 높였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BTS 같은 경우는 이천십구 년 월드 투어가 마지막인데요. 이천이십 년도가 더 팬덤이 많이 늘어났던 계기예요. 뭐 다이너마이트나 뭐 버터나 뭐 빌보드 핫백을 거의 뭐 두 달 반 이상 연속해서 일 등을 유지를 한 그런 대부분의 음원들이 코로나 이후에 이제 발표가 되었고, 그러면서 이제 얇고 넓은 팬덤은 더 많이 생겨난 상황이고요. 또 얼마 전에 이제 콜드플레이랑 같이 콜라보레이션해서 유니버스라는 음원을 발매를 했는데 콜드플레이가 빌보드 핫백을 일 위를 달성을 했죠. 거의 한 팔 년 만에 달성을 한 상황인 거고요.
예전에 스타들이 다 비티에스한테 연락할 것 같아요.
굉장히 콜라보를 하길 원하고 그래서 팬덤들이 더 많이 늘어났다.
그러니까요.
그리고 군입대 이슈도 빼놓지 않고 나오는 문제인데, 만약에 뭐 멤버 중에 뭐가 될진 모르지만 뭐 군대를 간다라고 하면 완전체로 이제 보는 콘서트는 또 마지막이니까 이거에 대한 이연 수요는 훨씬 더 많이 늘어나는 상황이다. 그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미리 앞서서 목표가를 책정하신 거고, 현재 주가는 사실은 전반적인 코스피가 부진한 영향도 있을 테고, 이 목표 주가와 현재 주가의 좀 괴리를 좁힐 만한 모멘텀은 어쨌든 콘서트 실적이 좀 나올 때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네요.
뭐 단기적으로는 그렇고요. 중장기적으로는 이런 위버스 플랫폼이나 온라인 쪽 플랫폼, 뭐 그리고 다른 쪽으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투자나 뭐 이런 새로운 이슈나 뭐 엠앤에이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 또 괴리를 좁힐 수 있는 모멘텀이 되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위버스 같은 경우는 이제 와이지의 블랙핑크가 위버스에 입점을 했는데, 이럴 때 하이브가 이득인가요? 와이지가 이득인가요?
둘 다 윈윈하는 구조입니다.
어차피 수익은 반반이죠.
그렇지는 않고요. 네, 그것도 이제 계약 체결마다 다르고 공개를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입점 수수료를 받겠죠.
아, 진짜.
하이브 같은 경우는 위버스의 블랙핑크가 입점을 해서 이제 어쨌든 그 공간을 내어준 거니까 거기서 입점 수수료를 수익으로 취득을 할 수 있는 부분인 거고, 와이지 같은 경우는 블랙핑크도 굉장히 글로벌 팬덤을 많이 누린 아티스트이기 때문에 위버스를 위시를 해서 이제 더 많은 이제 글로벌 팬덤층을 넓힐 수 있는 계기로 또 사용을 하는 거고, 서로 이제 윈윈인 구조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와이지의 주가 모멘텀은 좀 남아있는 것들이 뭐가 있을까요?
리사가 가장 블랙핑크 중에서 글로벌 팬덤이 높은 친구인데요. 싱글로 이제 솔로곡을 처음으로 데뷔를 했고, 관련해서 이제 앨범 선주문이 칠십만 장이니까 활동하는 기간 동안 판매하는 걸 고려하면 밀리언셀러 달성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 그리고 또 엠디 굿즈 매출 당연히 또 파워풀하고요. 와이지 같은 경우는 매 분기마다 백억에서 백이십억 정도 이제 매출을 찍었는데 그게 대부분 이제 블랙핑크 리사로부터 나오는 매출인데요. 이번에 활동까지 더해졌으니까 이 엠디 굿즈 매출 더 올라갈 거고, 그거 위에 저는 또 기대가 되는 부분이 광고 출연료 이쪽에서도 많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게, 블랙핑크의 브랜드 선호 이미지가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일 층에 대부분 명품들은 다 블랙핑크 멤버들이 ambassador거나 약간 그렇게 돼 있잖아요. 로제 같은 경우는 입생로랑, 티파니, 지수 같은 경우는 디올, 리사 같은 경우는 불가리, 제니는 뭐 샤넬 많이 말씀하시지만 이제 캘빈 클라인 언더웨어 또 글로벌 모델로 발탁이 돼서 이런 것들의 부가적인 매출로 잡히는 것도 사실은 무시를 못할 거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대단하네요.
그래서 비티에스 같은 경우도 하이브에서도 이런 광고 출연료 쪽으로 이제 매출이 좀 많이 잡히는 추세예요.
에스엠 같은 경우는 왜 주가가 오르고 있는 거예요?
이수만 최대 주주의 지분 매각이 씨제이 이엔엠으로 갈 건지 카카오엔터로 갈 건지 뭐 이런 엠앤에이나 뭐 지분 투자나 뭐 지분 스왑이나 뭐 이런 이벤트 플러스 그리고 실적 서프 그리고 엔시티라는 그룹의 앨범 판매량 이 분기 기준으로 봤을 때는 하이브보다 더 많이 팔았고요. 육백만 장 이상을 판매를 기록을 했고 이제 삼 분기 때는 엔시티 일이칠 컴백하면서 선주문량만 이백만 장 이상을 팔았고요. 그리고 에스파는 컴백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뭐 세 가지 다 호재가 어우러지면서 좀 주가를 상승하는 요인으로 작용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엔시티도 제이의 비티에스가 될 만큼의 약간 팬덤을 확보하고 있는 건가요?
어, 일단은 밀리언셀러 이상을 기록을 한다는 거는 국내에서만 판매를 해서는 그 정도의 이제 판매 대수를 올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밀리언셀러다라고 하면 무조건 이제 해외 지역의 팬덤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비티에스랑 단순히 비교하기는 어렵지만 그 지역별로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비티에스는 이제 영미권이나 북미권, 서구권이라면 이제 에스엠 같은 경우는 좀 아시아권 쪽에 팬덤이 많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어쨌든 이수만 대표의 지분 매각이 성사가 되면 그건 다시 한번 또 주가 상승 모멘텀은 되겠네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카카오 엔터에 가는 게 유리할까요? <laughs> 씨제이 이엔엠에 가는 게 조금 더 협력 방안상 좋을까요?
저는 씨제이 이엔엠이 좀 더 유리하다라고 보고 있고요.
아,
뭐 인수 제시가도 더 높았고, 그리고 사업 구조상으로 봤을 때도 이엔엠 같은 경우는 되게 음악 사업 부분도 굉장히 잘 꾸려가고 있는 업체이고요. 음악 사업에 대한 애착이라던가 뭐 애정도, 그리고 서바이벌 오디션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제 아이돌을 기획하는 능력이나 그런 이제 방송 채널을 가지고 이제 협업할 수 있는 것들이 제가 생각하기에는 에스엠이 어, 이엔엠 쪽이 좀 더 유리하지 않나라고 보고 있는데 어떻게 될지는 사실 나와봐야 알 수 있는 거니까.
그렇죠.
네.
네이버랑 카카오의 이런 엔터의 진출, 이젠 엔터주라고 봐도 되는 거죠.
카카오 엔터 같은 경우는 상장을 하게 되면 종합 엔터 컨텐츠사로 도약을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카카오 페이지와 카카오 M이 합병해서 이제 카카오 엔터가 되는 거고요. 카카오 페이지 같은 경우는 이제 웹툰이랑 웹소설을 사업을 영위하는 부분, 그리고 카카오 M은 저희 어, 음원 스트리밍 국내 일 위입니다. 그래서 멜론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배우 매니지먼트사를 한 여덟 개에서 열 개 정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배우들이 한 소속 배우들만 백오십 명 정도 되고요. 대부분 이름을 대면 알만한 뭐 공유나 현빈, 뭐 그냥 탑 배우들 많이 다 보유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영화나 드라마 제작사들도 영위를 하고 있고 음악 쪽 부분이 좀 약한데요. 레이블을 여러 개 가지고 있는데 대표할 만한 아티스트는 아이유랑 그다음에 신인 걸그룹 스테이시 정도가 있고요. 글로벌 팬덤을 지닌 보이그룹은 아직까지는 딱히 모멘텀이 다른 데에 비해서는 키 아티스트가 부재한 상황이다. 그렇기 때문에 에스엠을 좀 더 욕심을 내는 부분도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카카오 엔터 같은 경우는 상장하게 되면 웹툰, 웹소설 아이피 있겠다. 그걸 가지고 드라마, 영화 제작을 또 만드는데 캐스팅 파워도 이미 배우 백오십 명 가지고 있겠다. 그래서 뭐 드라마나 영상 콘텐츠 미디어 쪽으로 나가는 데 있어서는 전혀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원천적으로 그런 스토리 보유하고 배우들 캐스팅 파워 가지고 드라마, 영화 제작사 끼고 있으니까 수직 계열화가 굉장히 가능한 구조이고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이엔엠이랑 피어로 놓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그 정도로 이제 단번에 투톱이 되는 거네요. 메타버스 상황을 생각하면은 이 위버스 자체가 메타버스 플랫폼이 되면은 딱 완벽하지 않을까. 거기서 쇼핑도 하고 연예인도 만나고 케이팝 스타도 만나고 네. 이런 상황으로 펼쳐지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중장기적으로는 그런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 같고요. 보시면 이제 뭐 연초만 하더라도 엔터 뭐 삼 대 플랫폼이다라고 말했던 게 네이버의 브이라이브, 그리고 하이브의 위버스, 그리고 이제 엔씨에서 냈던 유니버스라는 게 있는데요. 하이브 위버스가 이제 네이버의 브이라이브를 인수를 했기 때문에 이미 합쳐졌고, 그리고 엔씨의 유니버스는 월간 엠에이유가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사실 실질적으로 이제 엔터 플랫폼에서 살아남은 이제 플랫폼은 이제 위버스가 좀 시장의 초기 진입자이기도 하면서 시장의 나머지 이런 플랫폼들을 좀 통합하는 그런 양상으로 가고 있지 않나. 그리고 보통의 이런 플랫폼들의 비즈니스 구조를 보시면 오티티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넷플릭스.
그쵸? 그리고 하이브 하면 위버스 이렇게 떠오르잖아요.
그쵸, 그쵸.
직관적으로. 그래서 플랫폼들의 비즈니스 특성상 없던 비즈니스가 새로 생기는데 그거의 선두주자의 엠에스는 쉽게 바뀌지 않아요. 일 등은. 근데 이, 삼 위 주자는 이제 대규모 자본 베이스로 해서 이제 진출해서 이제 서로 이제 그 밑에서 엎치락 뒤치락하고 일 등에서 삼 등까지의 그런 규모 있는 업체들의 독과점 형식으로 대부분 좀 형성이 됩니다. 오티티도 뭐 디즈니 플러스 후발주자지만 굉장히 이미 여러 편의 제작 컨텐츠와 이런 자본력을 가지고 출발을 한 거고요. 뭐 애플 티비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한국 같은 경우도 뭐 음원 스트리밍 하면 뭐가 떠오르시죠?
멜론.
그 딱 정해져 있잖아요.
그래서 하이브가 없던 엔터계 플랫폼을 만드는 측면에서는 그런 위버스가 또 그런 하나의 역할을 하지 않았나라고 보고 있고요. 하반기에 이제 디어유 상장하는 것들도 이제 덩달아서 예, 같이 커지는 분위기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에스엠의 디어유. 예. 위버스는 엠에이유가 얼마나 돼요?
지금 브이라이브랑 합쳐져서 브이라이브가 삼천삼백만 명 정도 되고, 그다음에 위버스가 한 칠팔백만 명 정도 되거든요. 삼천? 네.
브이라이브가 굉장히 큰 플랫폼이네요.
네. 그래서 합쳐져서 아마 더 늘어났을 거예요.
JYP 안 하면은 섭섭해할 것 같아서 이 스트레이키즈 이 집이 백만 장을 돌파했다고 네. 하던데요. 이게 또 주가에 반영된 건가요, 이미?
제이와이피는 상대적으로 좀 주가의 흐름이 좀 다른 엔터 삼 사에 비해서 좀 모멘텀이 부진한 상황인 거고, 스트레이키즈 같은 경우는 사실 처음으로 제이와이피한테 밀리언셀러의 판매고를 올려준 아티스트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근데 그거 대비 반등이 딱 세게 나오진 않고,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밀리언셀러를 기록한 아티스트들이 워낙에 이제 코로나 상황에서 많아졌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상대적으로 좀 묻혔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별로 제이와이피에 대해서 하실 말씀이 없으신 것 같아요.
실적을 굉장히 안정적으로 잘 내는 회사이긴 하지만 뭐 이런 아티스트 라인업이나 향후의 성장성을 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기대하기에는 모멘텀이 좀 다소 아쉽지 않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엔터사를 봤을 때는 보유하고 있는 이 아티스트의 파워가 얼마나 크냐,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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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즘에 보면 아티스트도 이제 아이피로 수익을 낼 때 카오맨이라는 게 중요하다고 해요. 만화, 애니메이션, 웹툰, 모션 그래픽, 아바타, 소설을 이제 앞글자만 따서 카오맨이라고 하는 건데, 이렇게 전방위적인 아이피 활동을 하고 있는 거는 비티에스다, 이렇게 봐야 될까요?
모든 아티스트가 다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고요. 사실 이렇게 수익을 내려면 뭐 그만큼 이 아티스트의 인기가 많아야지만 그게 수익이 되잖아요. 뭐 다 만들 수는 있는데 이걸 수요가 없으면 사실은 돈만 들이고 이제 안 되는 거니까, 비티에스를 자꾸 얘기를 드리는 게 뭐 수익할 수 있는 원천 소스가 굉장히 많고 팬덤이 가장 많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쵸. 아, 그쵸. 다 만들 수는 있겠네요.
한국에 대한 위상도 많이 높아진 게 사실은 한국인이다 보니까 서구권에서 한국어 노래를 따라 부른다? 이거는 흔치 않은 일이고, 뭐 보통 또 수익화 시킬 수 있는 게 다른 게 막 비티에스로 만든 한국어 교재, 뭐 이런 한국어 수업 이런 것들도 위버스 샵에서 판매가 되고 있고요.
진짜요?
네, 그래서 이게 수익화 시킬 수 있는 게 뭐 게임, 뭐 만화, 애니메이션, 뭐 한국어 수업, 뭐 음식료 비티에스랑 맥도날드 콜라보 한 것도 또 난리가 났었고, 굉장히 좀 무궁무진하게 여러 산업에서 이 아이피만 있으면 사실은 수익을 창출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그거의 베이스는 일단 본업을 잘해야 된다. <laughs> 본업을 잘하고 인기가 많아야 된다. 네.
그래야지 아이피로 수익화가 된다.
네. 네, 네, 네.
사실 모두가 이제 아이피를 꿈꾸죠. 비티에스만 바라볼 게 아니라 아이피로 돈 버는 방법을 좀 주변에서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안진아 이베스트투자증권 연구위원님과 하이브와 친구들을 또 살펴봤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한글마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퇴근길 든든한 여의도 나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